안녕하십니까, 철따라 농산물입니다. 저는 지금 현재 경남 남해에 있는 마늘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금 철따라 농산물에서 판매하고 있는 마늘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일단 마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대만산 마늘쫑과 스페인산 마늘쫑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대만산 마늘쫑은 아삭한 맛과 부드러운 게 있는 마늘쫑이고, 스페인산 마늘쫑은 약간 질긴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구분하실 수 있는 방법은 마늘꽃이 자라는 부분에 색깔이 노란색은 대만산 마늘쫑이고요, 붉게 빨강색은 스페인산 마늘쫑입니다. 근데 국산에서 많이 드시는 분들은 거의 대만산 마늘쫑을 다 섭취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철따라 농산물도 대만산 마늘쫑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대만산 마늘은 일반적으로 육종 마늘이라든지 그 통이 작고 매운맛이 강한 마늘이고요. 스페인산 마늘은 통이 굵고 그 다음에 장아찌용으로 많이 쓰시는 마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제주도, 경남 남해 군, 그 다음에 경북으로는 의성, 창녕 그쪽 지방만 거의 지금 대만산 마늘쫑을 취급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지금 스페인산 마늘로 많이 수확을 바꾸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마늘쫑이 어떻게 자라냐 하면, 보시면 마늘이 한 뿌리 한 뿌리가 있죠. 밑에는 마늘이 자라게 돼 있고, 위로 올라오면서 마늘 잎이 자라면서, 자 보시면, 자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중간에 보시면 요게 마늘쫑이 올라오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이만큼 올라온 다음에 제가 보여드린 요 노란 부분에서 꽃을 피우게 되는 거죠. 근데 왜 꽃 피기 전에 이렇게 수확을 하냐 하면, 꽃이 피면 마늘은 일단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마늘은 우리가 마늘을 먹기 위해서 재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근데 꽃이 피게 되면 모든 영양분이 마늘꽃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꽃이 피기 전에 마늘쫑을 제거해 줌으로써 영양분을 아래쪽으로 다시 마늘이 먹을 수 있게, 그래서 마늘쫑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 굳이 또 마늘쫑 영양분이 없냐? 꽃이 피기 전이기 때문에 한참 영양을 먹고 올라온 상태에서 마늘쫑을 저희가 수확하기 때문에 마늘쫑에도 마늘과 비슷한 영양분이 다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늘쫑을 제거해 줌으로써 나중에 이제 마늘 알도 더 튼튼해지고, 그 다음에 매운맛도 더 강해지고, 그래서 경남 남해군의 마늘이 되게 유명한 겁니다. 의성 쪽도 마찬가지죠. 의성 쪽은 더 짧을 때 수확을 합니다. 일단 현재는 지금 남해군에 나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마 4월 초부터 마늘쫑이 수확돼 가지고 한 5월 한 말까지 정도밖에 수확이 안 됩니다. 국산쫑은. 그 다음에는 이제 5월 말까지 수확한 다음에 제일 좋은 상품을 저희는 수확했을 때 또 좋은 창고에 저장해서 6월 말까지 한 달 정도 더 고객분들이 드셔보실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대부분 고객님들이 저희 제품이 특품이라는 걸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최고 길이가 좋을 때, 마늘쫑은 길수록 더 좋습니다. 최고 길이가 좋을 때 좋은 냉장고에 저장해 가지고 6월 말까지 드실 수 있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4월 한 말부터 배송이 시작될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좀 시기가 좀 빠릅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자라가지고 상품 올라왔을 때 수확을 전체적으로 다 한 다음에 지금 미리 주문 주신 분들 거 잘 챙겨가지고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짧게나마 영상에 설명을 드렸는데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좀 이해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또 마늘 다음에 나오는 농산물로 인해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